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1 학년도 중앙대 문과 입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앙대 문과 같은 경우 크게 보면 학생부 교과 전형, 그리고 학교장 추천 전형, 그리고 다빈치 전형, 그리고 탐구 전형, 논술 전형, 여기까지가 수시 전형이고, 그다음에 수시 혹시 안 된다면 정시로 뽑는 정시 전형까지 크게 보면 이렇게 나눠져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인원은 올해 문이과 인원 합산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 전형 방법 같은 경우 학생부 교과 전형 같은 경우 교과 70, 비교과 30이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출결 봉사만 들어가기 때문에 사실은 교과 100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국영수사 위주로 반영된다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사실 교과 전형이라고 말을 하지만 사실은 교과만큼 중요한 게 수능 최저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국어, 수학, 영어, 탐구해서 3개 합 6, 탐구가 두 과목 평균이 들어가는데 영어가 절대평가되면서부터 실제로 탐구의 중요도가 더 높아지고 있어요. 특히 탐구가 한 과목에 한 개 틀리면 2등급, 3등급 되기 때문에 두 과목 평균이라는 기준은 상당히 높은 기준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학생부 100, 교과 70이라고 하지만 교과 100에 가깝고 그럼 거의 전교권에 드는 학생이 보지만 상당히 많은 학생들 중에 이 최저를 못 맞추는 전교 1등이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중앙대 같은 경우에 교과 100의 어떤 합격선은 이 정도까지 낮아진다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국문과 같은 경우 2019학년도에 대체로 합격자 평균이 1.41, 영문과는 1.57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실제로 상당히 낮은 과 같은 경우는 2.21까지도 형성이 돼요. 그래서 중앙대가 교과 점수가 이렇게 낮게 형성되는 이유는 중앙대가 나쁜 학교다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중앙대는 좋은 학교지만 실제로 상당히 많은 최저를 못 맞추는 학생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교과 전형에서 교과가 일단 중요하고 두 번째는 수능 최저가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실제로 전교권에 드는 학생들 중에서도 대략 요 정도 등급대의 학생들은 과감하게 도전해 보는 것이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중앙대 학교장 추천 전형 인원은 그렇게 많이 뽑지 않아요. 자, 교과 60 그리고 서류 40, 여긴 최저가 없어요. 그 다음에 추천이 나름대로 있죠. 그런데 실제로 우리가 추천을 보면 서울대학교 지역균형 추천, 그리고 올해부터는 연대 면접형 추천, 그 다음에 고려대 학교장 추천, 그런 식으로 본다면 이미 위에 세 개의 추천이 있죠. 그 다음에 중앙대가 이대보다 위라고 말하기는 힘들지만 이대 같은 경우도 고교 추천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추천 전형을 받는 경우 상당히 전교권에 있는 학생들이 중복적으로 받게 돼요. 자, 그래서 실제로 봤을 때 상당히 많은 교과 성적에서 지금 충원율이 영문과 260%, 공공인재학부는 거의 411%, 결국은 뽑아놓은 인원의 상당 부분 12명을 뽑는데 2019 학년도에 9명 뽑았을 때 뽑아놨더니 계속 충원되고 충원되고 나가고 나가서 거의 411%까지 돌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합격자 평균은 요 정도에 형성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런데 학교장 추천 전형도 교과 전형도 사실 교과에 가깝지만 교과 전형은 수능 최저 때문에 교과의 성적이 낮다고 보면 되고, 학교장 추천 전형은 사실 상당히 상위권 대학으로 추가 합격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저 나름대로 비교적 낮은 교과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그렇다고 해도 사실 뭐 1.2나 1.5등급대가 그렇게 낮은 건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중앙대라는 어떤 이름에 비해서 교과 등급이 낮다. 그것이 왜 그런지 이유는 알아야 되고, 나름대로 저 등급과 비슷한 상황의 학생들은 지원하는 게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중앙대 같은 경우는 두 개의 전형을 교과라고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개를 다빈치라고 보고 있어요. 자, 다빈치 전형과 탐구 전형, 수시, 수능 전, 수능 후, 그 다음에 면접이 있었었고, 수능 최저가 있었었고, 그동안은 상당히 이렇게 분류가 됐었지만, 지금은 다빈치 전형과 탐구 전형이 수능 최저도 없어졌고, 면접도 없어졌기 때문에 거의 비슷한 전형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다른 게 뭐냐면, 다빈치 같은 경우는 균형적으로, 그 다음에 탐구형 같은 경우는 해당 분야 탐구 역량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 차별점을 중대가 설명하기에는 다빈치 같은 경우는 학업, 탐구, 종합 해서 전부 5개의 부분이 all 20%씩 균형적으로 보겠다. 그리고 탐구형 인재는 5개의 역량을 보긴 마찬가지지만 탐구 역량을 10% 더 보고 그 다음에 발전 가능성을 10% 덜 보지만 통합 역량이 전공적 합성으로 바뀐다는 거죠. 그리고 인성도 10% 덜 보게 돼요. 그래서 두 개가 다 종합전형이고, 예전 같으면 면접이라든가 수능 최저의 차이도 있었지만 지금은 면접이나 수능 최저의 차이보다는 반영되는 부분에서 비교과적 부분에서 어떤 부분을 더 볼 것인가. 탐구형 인재 같은 경우는 탐구활동의 성과를 좀 더 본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 차별점들을 보게 된다면 기본적으로 성적대에 보였을 때 다빈치 같은 경우 영문학과 보통 합격 성적이 2.63 정도라면 지금 탐구형은 3.77. 그러니까 사실 어찌 보면 탐구형 쪽은 외고 영문과 애들이 더 많이 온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신은 낮지만 영어 적합성이 더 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런 부분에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탐구형의 내신 등급은 조금 더 낮다. 이거는 사실은 일반고 학생들보다 전사고나 외고, 국제고 학생들의 나름대로 해당 전공에 대한 어떤 탐구 영역이 조금 더 크게 작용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다빈치 전형 같은 경우에는 나름대로 조금은 더 내신 등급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렇다면 차별성을 봤을 때 기본적으로 중대 전형 같은 경우 교과 전형, 이게 교과 비율이 가장 높다. 오히려 수능 최저도 없기 때문에 전교권에 있는 학생, 전교 1, 2, 3, 4, 5 등 뭐 이런 학생들이 도전하지. 그렇지만 서울대, 연대, 고대로 인원을 빼앗기기 때문에 한 1.2에서 1.45 정도 형성되고, 이쪽도 전교의 나름대로 전교권에 있는 학생들이 도전을 하지만 수능 최저가 높다 보니까 이걸 못 맞추게 됨으로써 교과가 조금 더 낮다. 자, 그 다음에 종합전형 같은 경우는 서류, 비교과로 교과 전형에 나름대로 교과를 역전하긴 하지만 탐구형 전형이 좀 더 전공 적합성을 본다는 면에서 교과는 이쪽이 더 낮지만 비교과 전공 적합성은 이쪽이 더 높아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자, 그렇지만 어쨌든 일반고 기준으로 한 2등급, 외고나 국제 기준으로 3, 4등급 정도 형성된다면 내가 그 정도 학생부 성적은 못 가진다. 자, 그렇다면 중대 논술 전형. 중대 논술 전형 같은 경우 꽤 많은 인원을 뽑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반영비율은 교과 20, 비교과 20, 논술 60이지만 논술 전형에서 비교과는 봉사 출결 기본이면 되기 때문에 거의 무의미하다고 보시면 되고, 교과 20%도 상당한 비중이 적기 때문에 실제로 논술 전형으로 보면 논술의 중요도가 커진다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도 논술만이 아니라 수능 최저, 세기합 6, 탐구 두 과목 평균이라는 게 존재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논술과 나름대로 수능 최저의 영향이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자, 그리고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논술은 로또라고 얘기하지만 실제로 봤을 때 중앙대 논술 전형 같은 경우 그냥 첫 번째 뭐 지원 자격 이런 거 없어 나름대로 수능 최저 적용하지 않았을 때 기본 경쟁률은 이 정도지만 세계 합 6을 맞췄을 때 실질 경쟁률은 거의 5분의 1로 떨어지죠. 경영경제도 마찬가지인데, 그렇다면 실제로 학생부 종합전형 탐구형이나 다빈치의 미디어 학과는 실질 경쟁률면은 거의 30대 1 정도로 더 높아요, 학종이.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외부에서 보는 경쟁률만 보고 아, 논술은 로또다 이렇게 파악하시면 안 돼요. 실제로는 나름대로 얘네들 입장에서는 세기합 6을 맞췄을 때 실질 경쟁률 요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논술 자체에서 고득점을 하고 수능 최저를 맞춘다면 내신은 나름대로 영향력이 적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또 하나 보실 게, 우리가 생각하기에 논술은 글쓰기다, 그리고 자기 생각을 쓴다 이렇게 말하지만 실제로 중앙대 논술 문제 같은 경우에는 제시문을 주고 제시문에서 무언가를 찾아내게 만들어. 예를 들면 가나다라란 제시문에 나름대로 의도하지 않은 결과와 원인이 나타나는 것들이 있죠. 예를 들면 페니실린 같은 거 원래 목적으로 어떻게 만들었지만 어떤 결과가 나타났는지 이런 것들이 다 나타나 있는 걸 찾아서 쓰는데, 4개의 제시문이 거의 550자 정도, 그럼 한 개 제시문이 거의 한 120, 104, 150 뭐 이런 정도라고 한다면 실제로 본인의 생각보다도 그리고 글쓰기 실력보다도 제시문을 정확히 독해해내서 이 결과와 원인을 찾아내는 것, 그렇기 때문에 독해 연습이 상당히 많이 필요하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 다음에 2번 같은 경우도 제시문 마가 주어져요. 지금은 제가 분량상 제시문을 생략했지만 제시문이 주어지면, 자, 국어 지문과 마찬가지로 논술에서는 제시문이라는 게 주어지면 이걸 토대로 자기 생각이 아니라 말을 이해해야 되고, 그 다음에 라의 견을 찾아야 되고, 이렇게 비판 과정이 일어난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바와 사, 그래서 적어도 보면 지금 제시문이 가나다라, 마, 바, 사 7개 정도가 주어지기 때문에 정확한 독해를 해야 되죠. 그 다음에 3번까지 이어지면 아까지 주어지고 자까지 주어져서 각각의 입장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풀기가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보았듯이 실질 경쟁률도 그렇게 높지 않고, 그 다음에 문제 유형 자체도 글쓰기 수준이 아니라 독해 수준, 따라서 정확한 독해 연습을 하고, 내가 지금 여기 봤을 때 제시문의 개수가 거의 9개에 가까운데 9개의 제시문을 정확히 독해했느냐 못했느냐에 따라서 상당한 어떤 그 변별력이 있기 때문에 평소에 학생부가 좀 낮다고 생각하는 학생들은 논술 준비를 하신다면 도움이 되겠죠. 자, 그런데 중앙대 같은 경우는 경영경제 계열은 조금 문제 유형이 달라요. 1번과 2번은 거의 유사하지만 3번은 약간 문과에서 수리적인 부분을 낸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인문사회는 이렇게 세 문제, 그리고 경영경제는 두 문제, 그 다음에 추가로 문과 수리 한 문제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문과 수리 문제 같은 경우는 약간의 어떤 수리적인 영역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사실 수능 수학 기준으로 해서 수학 성적이 좋지 않는다면 문과 수리는 좀 별로 권하지 않죠. 왜냐하면 여기 보시면 최대값을 구하라든가 이런 형태의 문제가 존재하기 때문에, 따라서 학생부 성적은 조금 좋지 않지만 내가 독해 능력이 있다라고 한다면 과감하게 중대 논술에 도전해보는 것도 좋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중대 수시 문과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